한산모시관 방문자의 이동 편의와 전수교육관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경관보도교가 설치됩니다. 충남 서천군은 2020년 2분기 주요 정책 현장 체감에서 한산모시 전수교육관 연결 육교 설치와 관련해 주민들에게 사업 브리핑을 진행하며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했는데요. 주민들은 육교 설치는 반갑지만 계단 높이와 조형물 크기 등이 보완돼야 한다며 아쉬운 목소리를 냈습니다. 앵커리포트입니다. 서천군이 지난 2018년부터 계획했던 한산모시 전수교육관 연결 육교가 이달 안으로 준공될 예정입니다.
한산 소곡주, 한산 모시 이 부분을 경관조명도 넣고 조형 난간을 별도로 더 추가를 해서 낮에든 밤에든 이렇게 다니실 때 이곳이 한산모시, 한산소곡주의 고장인 것을 좀 표시를.
육교는 한산모시관 방문자센터와 전수교육관을 잇는 다리로 길이 83.9m, 폭 3m, 높이 5.1m로 설계됩니다. 총 사업비는 20억 1,200만 원이 투입됩니다. 설명을 들은 주민들은 육교 설치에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면서도 한편으로는 다소 아쉽다는 반응입니다.
엊그제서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끊어져 갖고 계단으로 돼 있더라고요. 연세 드신 분들인데 계단 올라다니는 게 참 힘들어요. 근데 계단이 이렇게 이거보다도 더 높아요. 계단이 많아요.
여기서 끊어지면 교육 문화 여기 전통 여기만 교육관에만 활성화되지만 공예말은 활성화가 안 돼.
또 모시와 소곡주를 형상화한 조형 난관 설치와 관련해 주민들은 멀리서도 보일 수 있게 조형물을 더 크게 만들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모시 축제를 하면은 서울이나 외국 분들, 일본 분들 오거든요. 거기에서 딱 보면은 이것이 너무 작아요. 이 다리가 그냥 여기 모시 그 모양 다리가 아니고 일반 다리 놓듯 지어졌어요.
신동순 관광축제과장은 조형물 설치가 당초에 없었던 계획이라 사업비 확보에 어려움이 있었다며 경관조명 등을 이용해 개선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지난해 11월 열린 제276회 서천군의회 제2차 정례회 행정사무감사에서 김경재 의원은 육교 설치와 함께 한산모시와 소곡주를 자연스럽게 광고할 수 있는 조형물이 세워져야 한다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노박래 군수는 추후 방문객 이용 설문조사를 통해 점진적으로 보완해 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여기 모시관을 찾는 외래 또는 관광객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 또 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종합해서 보완할 테니까.
한편 지난 15일 서천군에서 열린 국회의원 초청 정책간담회에서 김태흠 국회의원은 육교 설치가 아닌 지하도로 연결하는 것이 지상 주차 공간 확장과 외관 통일성 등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람직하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SBN 뉴스 신혜지입니다.